오늘 Today 말씀은 마가복음 1장 말씀입니다. 29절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시몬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예수님의 기적적인 치유 이야기 가운데 좀 간단하게 좀 묘사되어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이야기들처럼 그 병자나 병자의 가족이 와서 예수님께 간절히 이야기하는 부분이나 혹은 그 치유 과정에서 예수님과 하는 대화나 치유 이후에 기쁘고 감사하는 그런 모습 혹은 예수님의 지시 그런 것이 없는 그냥 담담하게 그냥 예수님께 요청을 했고 예수님은 손을 잡아서 일으키고 병이 떠나고 그 여자가 일어나서 다시 대접을 했다. 이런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그냥 어떤 감정적인 요소가 좀 없는 마치 어떻게 보면은 이런 정도의 기적쯤이야? 이런 것 같은 느낌, 그런 게 기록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 많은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적적인 치유함을 체험하기도 합니다. 어떠한 경우에는 그 나으는 과정이 의사의 손을 통해서 혹은 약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완전히 의사도 거의 포기를 했고 과학적으로도 잘 설명이 안 되는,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러한 가능성 가운데 치유가 일어나기도 하죠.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것도 어떤 특별한 의학적인 일이 있었겠지라고 그냥 믿지 않고 그냥 넘어가죠. 그러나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특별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혹은 어떤 경우에는 제3자가 전혀 나의 상황을, 그 병든 상황을 알지 못하는데 그 응답을 가져와서 확신을 주는 경우, 이거는 분명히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의 치유하심이다. 하나님이 그 아픔과 고통에 관심을 가지고 치유하셨다. 그 기도를 응답하셨다라고 우리가 확신을 할 수 있는 때가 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치유의 역사는 늘 항상 언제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데 우리의 고민이 있습니다. 결국 치유되지 못하고 오랫동안 고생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는 결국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게 되겠죠. 이러한 모든 우리가 당해야 하는 현실의 그 질병의 고통, 그러한 어려움을 우리가 겪으면서 우리는 질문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분이라면 왜 지금은 치유해 주지 않는가? 우리가 그 치유를 위해서 지금 내가 기도해야 하는가? 내가 믿음으로 기도해야 하는가? 이런 여러 가지 의문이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치유되지 않는 질병에 대해서 쉽게 아직 믿음이 충분하지 못해서 그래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그 질병으로 고통하고 또 오랫동안 인내하면서 기도했던 사람들에게는 좋은 대답이 되지 못하죠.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내의 과정을 거쳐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자라게 하시는 그러한 과정을 겪어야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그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그 과정과 그 치유와 그리고 그 이후에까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것을 고백하고 주님 앞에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은 간증에서 들었듯이 그 과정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또 누군가의 구원을 이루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인생의 짐과 같은 그런 고통을 당해야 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의 멍에는 쉽고 가볍기 때문에 주님께 와서 배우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전히 우리는 어떠한 짐과 같은 고통과 같은 현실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실 때 그것은 쉽고 가볍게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더욱더 강하고 담대하게 해주신다는 말씀이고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평안을, 세상이 주지 못하는 예수님께서만 주시는 놀라운 평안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삶에 우리가 여전히 겪어야 되는 부담감 그리고 질병의 고통 같은 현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면 우리를 치유해 주시든지 아니면 우리가 넉넉히 그것을 감당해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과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우리의 현실 앞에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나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기를 축원합니다.